안녕하세요. 보사노바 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특임연구원 솜다입니다. 누구 한 사람이 2019년 5월 3일부터 보사노바 시작! 이렇게 말할 수가 없이 자연스럽게 사회적인 현상들, 경제적인 것들, 이런 많은 것들에 대해 영향을 받으면서 생겨나는 것이 문화인데요. 그렇다면 보사노바는 어떤 배경 속에서 만들어졌을까? 왜 유행하게 되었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보사노바라는 어원에 대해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보사노바는 보사 그리고 노바라는 두 가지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노바는 사전적으로 새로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사노바는 새로운 보사라는 이야기겠죠? 사실 노바라는 단어가 명백하게 뜻을 가지고 있는 것에 반해 보사라는 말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보사가 처음 쓰였던 1930년도에 의하면 리우데자네이루 위주에서 쓰였던 일종의 슬랭 같은 것이라고 하고요. 그때는 뭔가를 할 때 이렇게 평범하지 않고 좀 독특하고 비범한 느낌을 내는 것, 이런 것들을 보사라고 이야기했다고 하고요. 보사노바가 만들어진 1960년대에는 뭔가 쿨한 것, 트렌디한 것, 요즘 말로 하면 힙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사노바라고 하면은 새로운 트렌드, 힙한 요즘의 새로운 무언가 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지금 우리가 보사노바를 들으면 세상 어쿠스틱하고 세상 아날로그적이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음악에 힙하다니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사노바가 생기기 이전까지 브라질엔 어떤 음악들이 있었냐면요. 삼바. 삼바가 더 서정적인 느낌으로 발전을 한 삼바 칸상이라는 음악이 있었어요. 지금이야 trap, boom bap 이런 것들을 오 힙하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미국의 쿨 재즈를 접목을 시켜서 만든 보사노바가 세상에 나왔다면 그것이 얼마나 세련되고 트렌디하게 느껴지겠어요. 그 당시에는 보사노바 자체가 엄청나게 새로운, 엄청나게 힙한 음악 장르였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서 인트로 때 이야기했듯이 모든 문화는 사회적인 면들, 경제적인 면들, 많은 사회 현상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이 보사노바는 어떻게 브라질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걸까요? 그 보사노바가 있었던 시대를 좀 살펴볼까요?
브라질의 1960년대에는 좀 경제적으로 자리를 잡은 중산층의 사람들이 많아지던 시기였어요. 그렇다면 이 중산층이 즐길 만한 문화가 따라서 같이 발전을 하겠죠. 근데 그 이전까지 있었던 브라질의 음악들은 삼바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삼바는 파벨라라고 부르는 판자촌 같은 동네에서 만들어진 음악이에요. 세련됨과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투박한 것이 오히려 매력인 음악이거든요. 또한 삼바라는 음악은 내용 자체도 어려운 사람들이 자아를 표출하는 음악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사의 내용들도 자기의 정체성을 강하게 밝히는, 내가 낸데, 내가 삼바인데, 좀 이런 강한 음악들이 많아요. 그 노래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감정들도 포르투갈어로 사우다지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브라질 사람들이 느끼는 고유의 정서라 한국말로 완벽하게 번역이 되진 않지만 우리나라의 한과 조금 비슷한 정서예요. 근데 중산층이 느끼기에 그렇게 공감이 많이 가는 주제는 아니겠죠. 삼바의 냄새는 풍기지만 쿨재즈의 요소들을 섞어서 보다 세련된 느낌으로 사운드를 표현해내고, 가사 또한 사랑과 뭔가 자연의 아름다운 이런 보다 낙관적인 내용을 담고, 음악이 가지고 있는 의도 또한 나를 표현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즐기기 위한 수단, 감상하기 위한 수단 등으로 만들어졌던 보사노바가 1960년대 중산층에게 사랑을 받았던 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보사노바는 브라질 현대화의 상징과도 같은 음악인 것 같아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 대한민국의 보사노바라는 장르가 알려지고 또 저같이 보사노바 음악을 하는 뮤지션이 먼 나라에서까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건 바로 미국에서 유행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이나 예나 마찬가지지만 미국은 모든 트렌드에 좀 앞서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미국에서 유행을 했다라는 건 곧 전 세계적으로 유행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이기도 하니까요. 그렇다면 미국 사람들은 어째서 보사노바를 사랑했을까? 이런 것도 좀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1960년도에 미국의 재즈는 어떤 모습이었냐면요. 하드밥을 지나서 이제 프리 재즈로 가는 단계였어요. 프리 재즈라 하면 이름만 봐도 좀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프리, 자유한 거야. 기존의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하고서는 자유롭게 하는 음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모든 것이 그렇듯 자유는 너무 과해지면 받아들여지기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프리재즈 역시 대중들이 선뜻 이해하기 힘든 장르가 되어가고 있었는데, 그때 대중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면서 새로운 매력을 가진 음악, 바로 보사노바였고요. 이국적인 사운드를 갖고 있는 남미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음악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재즈스러움을 유지하고 있고 대중들이 이해하고 쉽게 즐길 수 있는 사운드로 이야기하고 있는 음악이고요. 아마 그래서 미국에서도 보사노바라는 장르가 크게 유행을 했던 것 같고 전 세계에 보사노바 유행을 일으킬 수 있는 큰 영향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보사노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배경을 통해서 유행할 수 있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근데 사실 보사노바는 브라질 내에서는 한 6, 7년 정도 정말 반짝 유행을 하고 확 쇠퇴했던 음악 장르인데요. 그렇다면 이건 역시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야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언제나 그랬듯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